김포에서 진짜 해장국 맛집을 찾는 분들이라면 하남정뼈다귀 해장국을 추천드립니다. 김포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에서도 소문이 자자한 이곳은 단순히 맛이 좋은 해장국집을 넘어 독특한 운영 방식과 넓은 공간, 현지인 단골이 많은 집으로 유명합니다. 제가 직접 방문해서 경험한 하남정뼈다귀 해장국의 모든 것을 솔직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주차장도 넓고 실내도 쾌적해 단체 방문이나 가족 모임, 아이들과의 외식 모두 부담 없이 가능합니다. 평일 점심, 저녁은 물론이고 주말에는 대기표를 뽑아야 할 정도로 손님이 많아 항상 활기가 넘칩니다. 입구를 들어서면 좌식과 입식 테이블이 다양하게 배치되어 있어 혼밥, 가족, 단체 모두 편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으면 자연광이 넉넉하게 들어와 한결 기분 좋게 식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은 술을 판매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많은 해장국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소주, 맥주, 막걸리 메뉴는 아예 없으며 벽에도 술 광고 하나 걸려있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낯설 수 있지만 한번 경험해보면 가족, 아이 동반, 어르신, 운전해야 하는 손님 모두에게 오히려 더 편하고 조용한 분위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덕분에 김포 가족맛집, 김포 현지인 맛집으로도 입소문이 자자합니다. 식사에만 집중할 수 있어 소란스러움이나 불편함 없이 오로지 음식과 대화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대표 메뉴인 뼈다귀 해장국, 11,000원, 은 뚝배기에 큼직한 왕뼈와 듬뿍 붙은 고기가 한가득 담겨 나옵니다. 뼈에 붙은 살이 정말 많고 부드럽게 익혀져 젓가락으로도 쉽게 발라집니다. 국물은 진하고 깊은 맛이 느껴지는데 자극적이지 않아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들깨가루가 들어가 구수함을 더하고 고기와 국물, 밥, 김치, 깍두기 등 모든 조합이 완벽합니다. 김치와 깍두기는 통으로 제공되어 원하는 만큼 덜어 먹을 수 있고 반찬이 부족하면 셀프로 리필 가능합니다. 국물이나 밥 추가도 요청하면 친절하게 챙겨주셔서 든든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전골 메뉴도 고기와 국물이 넉넉해 단체 모임이나 가족끼리 오붓하게 즐기기에 딱 좋습니다. 포장도 가능해서 집에서 가족끼리 먹기에도 좋고 근처 직장인들이 포장해 가는 모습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손님들의 평가는 단연 김포 1등 해장국집답습니다. 왕뼈살이 실하게 들어있어 가성비도 좋고 국물 맛이 자극적이지 않아 속이 부담 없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넓은 주차장, 빠른 회전율, 깔끔한 서비스까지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해장국에 소주 한 잔을 곁들이고 싶은 분들, 전골에 술이 빠지면 아쉽다는 평입니다. 또 차량 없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분들에겐 위치가 약간 불편할 수 있지만 주차장이 넓어 차량 이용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김포 하남정뼈다귀 해장국은 넓고 밝은 실내, 깔끔한 분위기, 술 없는 가족 친화적 운영, 왕뼈 해장국의 깊은 맛, 친절한 서비스까지 김포 최고의 해장국집이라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해장국 한 그릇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이곳을 꼭 한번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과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